존경하는 동두천 10만 시민 여러분, 그리고 500여 시청가족 여러분, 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모든 동두천 시민의 가정 가정마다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계사년 새해에는 거듭되는 침체와 60년간 지속된 아픔의 허물을 벗고 당당한 동두천, 자랑스러운 동두천, 모두가 함께 웃는 동두천을 만들기 위해 우리의 노력과 도전 정신이 더욱 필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저를 비롯한 500여 공직자는 2013년도에도 혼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이러한 동두천을 만들기 위해 올해는 누구나 일할 수 있는 경제도시, 수도권과 연계되는 교통망 확충, 수도권 제1의 레포츠 관광도시, 맑고 푸른 생태도시, 혼이 담긴 문화 참된 교육도시, 수의 없는 생활복지도시, 참여와 소통하는 행정도시로 선정하여 적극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저는 이러한 희망찬 동두천의 미래가 좀 더 빨리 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저와 우리 시 공무원들을 믿고 2013년도에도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계사년을 맞이하여 냉철한 뱀의 지혜를 가지고 새로운 동두천, 당당하고 바로 서는 동두천을 위해 다 같이 힘차게 출발합시다. 2013년도에도 시정에 대해서 아낌없는 비판과 뜨거운 성원을 당부드리며 10만 시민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